먹어봐.
맛있겠다. 아, 저렇게 먹는 거 진짜 좋아.
김치 맵다?
너무 맛있어.
맛있지? 마리아 매운 거 잘 먹어?
녹아. 잘 먹어요. 너무 맛있어.
맛있어?
격하게 반응하네.
마리아, 저 목마르니까.
이쯤에서 이쯤에서 좀 목 말라요?
아, 목말라, 목말라.
커피 마시고. 음료로 가죠, 음료.
커피!
커피 갑니다, 커피.
아, 애기들도 있으니까 커피랑 식혜를 같이 걸고 하는 건 어때요?
네. 식혜도 따로 있나요?
애기는 오케이.
아, 애기는 코코아. 커피.
커피.
예.
아, 커피 진짜 마시고 싶어.
커피. 잠깐만. 요리를 우리가 선택해달라는데 커피를 선택한 분이 있어요.
커피는 맞춰보자. 누가 커피는?
커피 누구야?
누가 선택을? 예.
정답 양지은 언니.
양지은.
어, 진짜?
우리 지은 딸.
지은 언니는 항상 손에 커피를 들고 다녀요.
네. 저는 약간 물 대신 라떼를 먹는 타입이에요.
아, 진짜.
달콤한 여자.
평소에 몇 잔 마셔, 커피?
그러니까 한 잔으로 오래 마셔요. 하루 한 잔인데 그 한 잔을 큰 사이즈를 계속 마셔요.
계속 들고 다녀요.
오랫동안. 조금씩.
오.
목 푸는 거야?
이불 속에서 목 풀었구나.
이거 태화가 하라고 태화가
아, 복근.
잘하네.
여기는 제 임시 거처고요. 여기서 혼자 생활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럼 계속 숙소 생활하고 계신 거예요?
네. 혼자 있으니까 이제 스케줄 연습 끝내고 돌아와서 되게 반겨주는 가족이 없으니까 허전하고 좀 쓸쓸함? 공허하게 좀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아, 복닥복닥 지내다가 좀 허전하실 수도 있겠네요.
아, 외롭겠다.
드디어
왔어. 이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누가 왔네.
맞아요, 맞아요.
벨 눌러, 벨.
벨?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 아, 태화 씨가 또.
야, 나 양손 무겁게 왔다.
어? 뭘 들고 왔어? 이거 뭐야?
고기 먹어야지 힘이 나지, 언니.
아, 마리아 준비 잘했네.
야, 나 바쁜 와중에 내가 요리했어. 요리는 아니야.
뭐야?
아침에 일어나서.
뭐예요?
뭐야.
보쌈.
우와!
보쌈.
우와.
아, 맛있겠다.
윤기 봐봐.
우와. 보쌈인데.
보쌈 왜 이렇게 맛있게 생겼어요, 언니? 기름기 봐, 이거.
자.
해왔어요. 언니 한 거야?
직접 보쌈을.
보쌈을?
네.
대단하네.
먹을수록.
야, 감동이야, 근데. 이런 걸 해왔어, 진짜.
우와. 엄마 같았어요, 오늘. 엄마가 찾아와서 막 이거 먹어라, 저거 먹어라 막 챙겨주는 느낌 있죠.
태화의 딸이다.
언니는 한복을 맨날 입고 다니네.
진짜 한복까지 입으니까 더 엄마 같네.
나는 태화가 가져온 보쌈을 먼저 먹을래.
그래, 식기 전에 먹어. 먹어봐.
아, 맛있겠다. 아, 저렇게 먹는 거 진짜 좋아.
김치 맵다?
너무 맛있어.
맛있지? 나도 마리아 매운 거 잘 먹어?
녹아.
잘 먹어요.
너무 맛있어.
맛있어?
격하게 반응하네.
마리아, 저 그 두 종류의 음식의 합을 알아요? 합. 합.
합 뭐예요?
둘이 같이 먹었을 때 그 느껴지는 느낌.
좋아요. 좋아요.
아, 그래.
그 김치의 시원함이랑.
시원함.
김치의 시원함과 고기.
언니 우리 들어오기 전에 뭐 하고 있었어요?
나 화장.
아, 진짜요?
아, 너희 온다고 하는데 빨리 해야겠다 하고 막. 우리 사랑은 불장난.
어머머머.
나는 트로트 들을 줄 알았는데 아이돌 음악 좋아해요?
네.
오.
불장난. 다른 노래 해야지.
문제입니다. 문제입니다. 자, 문제예요. 자, 커피 걸려 있고요. 양지은의 춤을 보고 듣고 있는 음악을 맞춰주세요.
아, 어렵겠다.
뭐 한꺼번에 두 곡을 다 맞춰야 돼요?
춤을 보고, 아, 춤을 보고.
가장 힘든 문제입니다. 춤을 보고 노래를 맞춰라. 자, 무슨 춤이에요? 자, 무슨 춤이에요? 무슨 춤이야? 무슨 춤입니까?
뭐야?
이게 지금 한 곡이에요?
아, 이게 춤이에요?
자, 한 곡입니다. 자, 등 간지러워 아닙니다. 두 번째. 그렇지.
쑥. 일단 첫 번째 노래.
쑥.
가수 이름 AOA 심쿵의 심쿵.
그리고 두 번째는 블랙핑크의 뚜두뚜두뚜.
블랙핑크.
자, 타임. 발음 정확히 하세요. 뭐라고요?
뭐야? 뚜두뚜두뚜.
타임, 타임. 알겠습니다.
뚜루뚜루뚜루?
블랙핑크의 뚜루뚜루뚜.
뚜루뚜루뚜 뚜루뚜루.
어머나.
자, 어머나.
어머나.
AOI의
자, 자, AOA의 블랙핑크의 뚜.
뚜두 뚜두
어머나, 어머나.
자, 별사랑, 별사랑.
AOA의 심쿵의 블랙핑크의 뚜루뚜루.
그리고요.
이 노래 아닌가 봐.
자, 앞쪽이 지금 트러블이 있어.
막 이렇게 했단 말이야, 이렇게. 이게 뭐야?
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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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힌트 들어갑니다. 힌트는 우리가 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다닐 때 여학교도 있고 남자 학교도 있고.
남녀공학.
그리고
어머나!
어머나!
허창민.
어머나!
어머나!
남녀공학의 삐리뽕 삐리뽕 빠리뽕.
블랙핑크의 뚜루 뚜루.
아니 아니야. 앞에.
자, 다 왔어요. 다 왔어, 다 왔어.
남녀공학이
다 왔어.
남녀공학.
남녀공학의 삐리뽕뽕.
아까 나왔잖아.
잠깐, 타임. 빠라 삐리뽕 뭐야?
아, 블랙핑크 뭐야? 블랙핑크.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남녀공학의 삐리뽕 빼리뽕.
삐리뽕.
남녀공학의
삐리뽕 빼리 삐리뽕 삐리 삐리빠삐코 삐삐리빠삐코.
삐리삐리
삐리뽕 빠리뽕. 아니에요. 삐리빠리뽕 아니에요?
타임. 자, 스케치북 두 팀 다 적으세요.
아, 어렵다.
지금 맞춤법 하나하나 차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렵다.
자, 잠시 5, 4, 3, 2.
아니야.
그렇지. 그래. 자, 하나, 둘, 셋, 오픈. 삐리뽕, 빼리뽕, 남녀공학, 뚜루뚜, 뚜. 자, 아니, 바꾸면 안 돼요. 바꾸면 안 돼요.
그냥 놔둬, 그냥 놔둬, 그냥 놔둬.
자, 이 중에 정답자가 있습니다.
자, 커피.
아니에요.
에이.
자, 정답!
우리가 맞는
커피는
제발 우리 거야. 떨려.
수학대회! 수학대회!
말도 안 돼. 아, 뚜뚜뚜더라고?
뚜뚜 맞잖아, 뚜뚜.
뚜두뚜 정확히.
뚜두예요?
멜로디.
뚜두뚜두뚜.
빼리뽕 빼리뽕.
이 안무는 그래도 많이.
뚜뚜뚜구나.
뚜두뚜두. 우리 그 한번 이렇게 된 김에 춤을 한번 배워보죠.
네, 봅시다.
아까 보니까는 리듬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처음에는 춤 엄청 뺐거든요.
자신감이 올라가요.
지금.
여기서 쉬면 돼요, 이제.
Two, one, two.
박자가 안 맞아요.
One, two, three, four.
이게 이거야, 아, 따라와봐. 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또 한 번 더, 한 번 더, 더 빠르게 해야 돼. 엄청 통통통통 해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아, 아, 아 나올 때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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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번 더. 아, 아, 아. 네, 네. 이게 다야, 이게. 이거 다 모여. 뭐 이상한데?
자, 정말 제가 양지은 씨한테 춤을 다 배울 줄은 처음 알았어요.
아, 땀나.
역시 춤이 대단하네.
아, 너무 재밌다.
아. 이렇게 되면 커피는 저쪽으로 갑니다.
야.